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왕.
선생님, 김종 선생님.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노란색
올라가.
멈춰?
담임쌤도 조금 나오게 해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얼굴 작게 나와?
자, 10시 25분에 1학년 6반 대 1학년 7.
자기소개 해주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좀 완전 잘생기게 나와요. 쌤 화보예요.
네, 저희 체육 선생님이시고요.
맞아요. 세화 최고 미남입니다.
진짜
그래서 저희 구독자가 140몇 명이에요.
내 메일로 보내줘.
네.
보내고.
저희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예요.
저희 유튜브. 저희 국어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저희 학교의 미모왕.
저희 네 세화의 퀸.
감사합니다.
저희 체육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 정보 선생님과 한국사 선생님이십니다.
저희 학교 애들은 피구도 잘하고요, 줄넘기도 잘하고요, 릴레이도 참 잘합니다. 다음에 구경 와주세요.
유튜브 올려야 돼요. 안녕하세요.
말라고 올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요!
랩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요! 뭐 있어, 네? 요! 너와 나의 연결. 야, 종민이 사진 찍자. Go, go, go! Go! Go!
자, 두 반 모두 잘했습니다.
많이 까이시네요.
그니까요.
단체 줄넘기, 다음 협동공 릴레이 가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어디 가죠?
몰라요.
단체 줄넘기 응원하러 가요.
바빠요 지금. 커트 커트. 아, 너무 뜨거워.
저희 반장 어머니가 반장 엄마가 사준 거니까 고맙다고 해.
맛있나요? 쌤 여기 보고 인사 한번 해줘요. 인사.
근데 나 양파 안 먹어.
양파를 안 먹는 오이씨. 같은 야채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감사합니다.
화이팅!